메피킴을 비롯한 스트리머와 트수로 구성된 해초모여 공대. 비교적 순조롭게 1관문을 돌파하고 2관문에 도전하는데 승가가 웅장해지는 컷신들이 기다리고 있었다.
와, 이쁘다. 저 위에가 저게 포탈인가 보다. 거울이가 위에 있던데.
이거 아니에요?
진짜.
에?
이거 컨트롤 열심히 눌러야 되는데.
컨트롤 연타에
그 떨어질 때 어다다다다다다 이런.
아니 왜 나만 포즈가 이상하지? 딴 애들은 굉장히 안정적으로 내려오는데.
소설리스도 안정적으로.
어?
근데 나는 어떻게 안정적으로 내려왔냐? 나 인파인데.
강하잖아요.
아 예쁘다 진짜.
꽃이라니.
어? 쿠르잔 안에 있는 거야?
나도 꽃이 좋아하는데.
쿠르잔이죠.
지하야?
이곳은 대체
동굴 안 아닐까요? 에키드나가 동굴 안에서 설정시켰다고 해요.
아니, 뭐 다른 장소일 수도 있죠.
환영이 아니야.
진짜 꽃이야?
꽃이래. 가짜가 아니래.
고요하지만 낯선 악마의 기운이 느껴집니다.
응 누나야.
아니 아만 엘라스틴 못 써? 머릿결이 좋네.
조심하는 게 좋겠습니다.
광택 지린다.
근데 아만 저거 심장이 아니 저 뭐지 가슴에 있는 저거 한번 뽑아보고 싶다.
주변을 살피며 나아가도록 하지.
아이언맨이야 뭐.
아만도 에스더 스킬 나오면 재밌겠다.
아 일부러 이렇게 만든 거 아닐까?
아 그런가?
왜 내가 안 보이지?
그렇다기엔 브레이커 무기는 보이던데.
이게 그 장면인가?
누구야? 브레이커 무기?
언니 목욕해? 언니 같이 하자.
같이
같이 들어가자.
우리 혼욕.
나비 나비 나비.
남녀 혼욕.
진짠가?
그 저 혹시나 몰라.
깜짝이야.
뭐야?
저 모니터를
나비 바로 묶였는데? 아씨.
진짜니?
목욕탕이다 목욕탕이다.
선녀와 나무꾼 메타 가자.
저 일단 전멸 쓸게요.
선녀와 나무꾼 가자.
어.
뒷틈.
왜 스킵 제발해.
아, 어림도 없지.
아,
어림도 없지.
누나.
누나.
아 뭐야? 뭐 입고 있네 아닌가?
아니야 안 입고
입고 있는데?
물을 입고 있네요.
그냥 물때.
오늘만큼은 뱀이 되고 싶다.
그래.
난 저 물이 되고 싶은데.
물이 좀 탁하다. 아이.
인간이네.
일어나나? 일어나나?
우와. 우와.
와.
와.
우와.
야 몸에 지린다.
와 기리꾼 지린다.
와 슬레이어 아닌가 근데 이거 진짜?
인간 맛있.
아니
뭐야?
말풍선.
채팅 금지.
맞아.
우와.
누나 나 발이 좋은데.
아 이거 마법소녀였네.
아니, 카메라만 뭐 하냐고.
아 진짜 눈치 없다.
이야.
와.
아, 근데 개 이쁘다.
진짜 이쁘다.
근데 에키드나 머리 스타일 안 내주나 혹시?
반갑구나.
저 머리 스타일 마음에 드는데?
아 이거 안
똥머리.
나는 에키드나.
알고 있어요 누나.
욕망의
아니 나 저 목걸이가 개티 있는데?
주인이란다.
제 주인이 되세요.
여기 다르키리 몇 명이야?
다르키엘이 그런 이유가 있었네. 아, 배신이 아니야. 걔는 원래 그냥 저쪽이야.
와,
와,
빠져 빠져.
두 번.
진짜 진짜.
뭐야?
넘어갔다, 넘어갔다.
저희 이거 한번 볼. 누나
누나.
누나.
나 그렇게 내 침대로 와 빨리.
아, 이만하면 저 상관없어.
근데 왜 저기 브레이커가 나오지? 대표 화면으로?
형 죽어도 이 정도 딜이거든요.
이거 내가 마지막으로 쳐가지고 그런데.
아.
이거 무력화 시킨 다음에
이거 자, 첫 번째 무력이에요. 두 번째
진 않고 이중첩으로 풀렸어요 지금.
여러분 이런 말하기 좀 죽어 있잖아요. 저는 카메라 시점이 원래 그대로거든요.
예, 예.
네. 우람해요 우리 누나.
아.
쉣, 이거 스킵 하지 말고 그거 채울게요.
왜?
에스더 게이지 에스더.
아 오케이.
그것도 그렇고 매혹 게이지도 그렇고.
아, 나 이때 누나가 슬그머니 날라와가지고 궁금하단다 하는 거 너무 좋아.
뭐가 궁금한 걸까?
저거 벌써 합성짤 떴던데.
다시 피어나고.
어?
벌써요?
예.
그것은 이치를 따르는 일이기도
안돼 멈춰. 그건
나중에 링크 드림.
아 오케이.
거스르는 일이기도 하단다.
링크 드림.
아, 링크
개웃기네.
저 혼자만 봄?
그리하여 죽음은 혼돈인 동시에
자 이거 무적 뜨면은 1시
질서일 수도 있지.
확인.
일단 에페르니아 위주로 쓸게요.
나는
뭐 상황 봐서 해야 되는 거긴 하겠지만.
궁금해지는구나.
나는 네가 더욱 궁금해지는구나.
아
누구야?
혹시 에페르니아 없으면 9시에 화수 던져가지고 뱀 허물 없을 테니까 거기 안전지대.
확인.
저 텐션 저하될 것 같아요.
오려무나 나의 품으로
갑시다.
자.
넘기지 마라.
컷신 봅시다.
아 나이스.
조용히 이거 좀 볼까요? 조용히 지금 볼까?
와 깼다. 13시간 걸렸다 오늘.
저희 모여서 사진 찍을까요?
네.
이러리라 예상은 했단다.
저희 이 파티 그대로 다음 주 노멀 다시 같이 갈까요?
감탄하게 되는구나.
그래야 되나?
컷신 좀 보자. 컷신 좀 보자.
내게 이리 닿은 이는 정말이지 오랜만이야.
디테일 미쳤다.
목에 저거 있네.
하지만 나는 죽음에 물들지 않는단다.
어우.
목 칼자국 있네.
너의 다음 발걸음에도 내가 있지.
어?
저 목 흉터 있는 거.
아.
약속의 때에 꽃은 다시 피어나리라.